공공연구소의 R&D 역량을 활용해서 지역 중소제조기업의 경쟁력을 높이려는 양산시의 전략, 이달 초 보도해드렸습니다. 소재 부품 분야에서 꽤 주목할 만한 성과를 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박희문 기자입니다.
공장 마당에서 제품 상차 작업이 한창입니다. 중동 지역으로 수출되는 십억 원 상당의 용접봉입니다. 특수강과 와이어 전문인 이 기업은 원자력과 자동차 부품으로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이브리드차 배기열 회수 장치의 핵심 부품에 특수 코팅막을 합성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양산까지 시작했습니다. 일본 기술에 의존하던 것을 국산화한 것입니다. 직원 구십 명의 십 퍼센트가 연구원인 이 기업은 양산시가 유치한 생산기술연구원의 알앤디 지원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조금 잘못된 어떤 공정들도 있을 수 있고 원가 절감을 위한 공정도 있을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생산기술연구원이 꼭 해줘야, 함께 해줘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알앤디 성과 등에 힘입어 올해 이 기업의 예상 매출은 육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수 씨씨티비 카메라를 만드는 이 기업은 최근 방폭형 어안 렌즈 카메라를 개발했습니다. 선박이나 산업 현장의 혹독한 환경을 견디며 넓은 영역을 감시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입니다. 작은 불꽃은 물론 잘 보이지 않는 가스가 누출됐을 때도 인식해내고 알람을 울립니다. 생산기술연구원의 지원을 받아 특화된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탑재해 제품화한 것입니다.
소재 개발에서부터 기구, 진동에까지는 모든 검토할 내용이 너무 많았습니다. 양산의 우리 생기연 센터를 만남으로써 저희한테 굉장한 노하우를 전달해 주셨어요.
알앤디의 진심인 중소기업과 공공연구소의 축적된 역량이 상승작용을 일으키면서 지역 부품 소재 기업들의 기술 독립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희문입니다.